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통일 찬송가는 오백칠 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일 절과 이 절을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아멘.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 예수님을 닮아 살아가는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쫓아 거룩하고 경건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우리 삼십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의 간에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함 같이 나도 너, 그에게 행하여 그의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내게 무엇을 하든지 그대로 갚아주겠다. 어, 점점 더 이 세상이 추구하는 하나의 슬로건, 모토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복수를 주제로 하는 영화는 또 왜 그리 많은지, 어, 시원하게 갚아주는 주인공이 나타나면 그가 악인이라도 우리는 박수칩니다. 여러분, 이 생각이 좀 더 심해지면 조금의 손해도, 어, 내게 끼치는 조금의, 어, 손해도 참지 못하고 가장 무서운 것은 나 스스로 심판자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것을 금하시죠. 이십구 절에 보시면 너는 그가 내게 행함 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신약의 사도는 이것을 또 다음과 같이 교훈하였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을 보시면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어떻게 하라는 말씀이죠? 악을 행하며 내게 해를 끼치면서 다가오는 사람에게도 그냥 손을 놓고 가만히 당하고 있으라는 말씀인가? 물론 그런 면이 없지 않지만 아닙니다. 솔로몬은 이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하죠. 오히려 정반대로 악인들의 죄를 선명히 가려낼 책임이 또한 있다라고 강조하시죠. 이십사 절 보시면 악인에게 내가 옳다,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함부로 사용하지 말라는 말씀이 핵심입니다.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그에게 공격을 가할 수 있을 때 성도는 그 힘을 사용하지 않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어, 사도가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손이 되어야 할 직업과 하나님의 입이 되어야 할 직업을 이 세상에 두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힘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재판관을 두셨습니다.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시죠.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라. 작은 자들을 괴롭히는 악인들의 죄를 정확하게 가려내어 제대로 심판하라. 그것이 오늘 이십사 절 말씀이었습니다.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리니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잘 행해 나가는 재판관들에게 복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 이십오 절을 같이 읽어보죠. 시작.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저는 하나님의 일반 은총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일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은 복 주십니다. 가난한 자를 돌보는 자비의 마음과 정확하게 재판하는 정의와 악인에게서 작은 자들을 보호하는 이 긍휼을 실천하는 사람은 그가 어떤 사람이든 심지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반 은총 안에서 순리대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질서에 해당하는 것인데요. 어떤 의미에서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 은총보다 앞설 때가 있습니다. 오해하지 말고 들으십시오. 게으르게 살며 작은, 작은 자들을 돌보지도 않는 그리스도인이 아무리 진지하고 열정적으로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복 주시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성-, 사람은 성도가 되기 전에 사람이 되라 라는 말을 하기도 하는데 사실 이 말은 반만 맞는 말이죠. 정확하게 말하려면 당신은 성도가 되었으니 이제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솔로몬은 오늘 성도가 세상 사람처럼 복수하며 살지 말고 힘이 있다고 마음대로 쓰지 말고 높은 자리에 있다라고, 있다고 입맛대로 재판하지 말 것이며 삶의 모든 순간에 성실하고 부지런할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우리는 기도합니다. 사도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너희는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변화를 받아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우리가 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은혜를 구하는 것은 이 세상을 본받지 않겠다는 나의 의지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주님, 저는 세상이 무엇라고 말해도 이 세상을 본받지 않고 성령님께서 나에게 알려주시는 오늘의 새로운 말씀으로, 오늘 아침 주시는 새로운 은혜로 하루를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 마음이 없으면 일 년 전에 읽었던 말씀 그냥 기억하면 되잖아요. 내 평생 동안 하나님 말씀 생각하고 살았으니까 그냥 그렇게 살면 되잖아요. 아닙니다. 오늘 아침 새롭게 주시는 능력을 받지 않으면, 은혜를 받지 않으면 우리는 아주 쉽게 세상을 본받으며 살게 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지혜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달란트와 모든 능력을 내 힘대로 쓰지 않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오늘 하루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통일찬송가 오백칠 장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의 가사는 성화와 영화에 대해서 잘 그려내고 있는데 삼 절은 성화죠. 가는 길이 거칠고 험하여도.
예수님 닮아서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걸어가겠습니다. 사 절은 영화죠. 주 예수 다시 오실 그날에 영화롭게 변화될 우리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삼 절과 사 절 <clears throat> 찬양하겠습니다. 가는 길 거칠고 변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경건을 이루어가는 것도 성화를 이루어가는 하루하루도 성실이 없으면 가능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솔로몬은 게으른 자의 밭을 보고 그 밭이 지혜 없는 사람 같다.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는 마음으로 성도가 살아가면 성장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근면하게 보고 그 말씀에 나의 시간과 마음과 노력을 쏟아붓고 오랫동안 깊이 바라보아야 하나님의 마음이 전해져 옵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가진 힘을 함부로 사용하는 사람 되지 않게 하시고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인스턴트식으로 계속 변해가는 이 시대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손에 들고 펴서 매일의 하나님의 능력과 매일의 지혜를 받아 성령의 능력을 받아 변화받는, 그래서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그런 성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잠깐 정신을 놓으면 악한 재판관처럼 내 스스로 재판관이 되어 그리고 아주 게으르게 되어 주님을 놓치기 쉽습니다. 우리에게 은혜 주십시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성령 하나님, 갚아주고 싶은 마음, 내가 복수하리라 하는 마음, 하나님, 우리가 그 마음에 언제라도 쉽게 사로잡혀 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좀 더 자고 싶고 좀 더 졸고 싶고 하나님, 그런 마음도 늘 찾아옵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아침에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과 가슴속에 있는 감정과 내 손과 발에 익혀져 있는 습관을 바꾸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내가 판단자 되고 싶어하는 하나님이 교만과 아버지 하나님이 세상적인 생각들을 내려놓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성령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게으른 자의 포도원처럼 내 심령이 하나님 어리석은 자의 그 밭처럼 나의 영혼이 다 황폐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먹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꾸 엎드립니다. 잡초가 생기지 않도록 성령의 빛 앞에 나의 영혼을 드러냅니다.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